신문선의 눈입니다. 브라질과의 경기, 한국 대표팀 두 가지 큰 틀의 관전 포인트가 있었죠. 첫째는 쓰리백을 중심으로 해서 한국 대표팀은 수비를 견고히 하겠다라는 그런 홍명보 감독의 전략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원톱의 손흥민 선수를 기용을 해서 전략상 열세인 한국 대표팀을 끊으면 역습으로 전개하겠다는 작전을 갖고 브라질과 맞섰는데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낙제점이었죠.
네네.
오늘 평가전은 한마디로 모의고사입니다. 본선에 가기 위해서 홍명보 감독이 준비한 어떻게 보면 숙제죠. 이것을 갖고 브라질이란 팀을 상대로 해서 평가를 받는 그런 날이었었는데 오늘 이 모의고사에 대한 점수를 밝힌다면 이거는 디 마이너스, 아주 낙제점으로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자, 경기는, 어, 대한민국 브라질 영 대 오로 대패를 했는데, 어, 오늘 경기 대패의 원인이, 어, 어떨까요?
자, 첫 번째 문제였죠. 쓰리백을 중심으로 해서 수비를 견고히 하겠다라고 했는데 쓰리백 시스템은 한마디로 대참사였습니다. 지난번 미국과 경기 때 그리고 멕시코와 경기 때 많은 미디어들은 쓰리백이 큰 힘이 돼서 멕시코와 비겼고 미국에게 이긴 것으로 이렇게 과찬하는 것을 저는 착시 현상으로 봤죠. 경기가 끝나면 이기고 지는 결과는 가려지지만 그 이면에 있는 데이터는 분명히 그 경기를 분석하는 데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미국과 경기에서도 한국이 이기긴 했습니다만 슈팅 숫자에서 미국보다 현저히 부족한 그런 기록이 남았었죠. 그래서 관전평에서 미국이 전반전에 두세 번의 골 결정력에서 확실하게 골을 터뜨리면 한국이 어려운 경기를 할 수 있었다는 전제를 해서 이긴 결과에만 시선이 가는 것은 착시 현상으로 제가 이야기를 했던 거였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한국 대표팀 쓰리백을 두고 그리고 좌우측의 윙백으로 이태석과 또 설영우 선수를 기용을 했는데 한국 대표팀은 바로 이태석과 설영우 자리가 뻥뻥 뚫리면서 네 골을 내주는 빌미가 됐다는 것이죠. 자, 숫자만 많이 두는 수비, 이것이 홍명보 축구의 특징입니다. 숫자를 많이 두는 축구의 수비 시스템의 홍명보 감독의 그 특징의 허점은 무엇인가? 수비 숫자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맨마킹이 되지 않고 그리고 선수들이 볼에 한 번에 시선 유도 당하면서 뒤쪽으로 파고드는 선수를 놓치면서 오늘 대량 실점의 그런 화를 자초했던 것으로 문제를 지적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대한민국 대표팀 뭐 쓰리백에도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지만 사실 손흥민 원톱에 대한 전술도, 어, 문제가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자, 오늘 경기 제가 앞서 두 개의 그 전술에 대한 걸 얘기를 했잖아요. 수비 전술 쓰리백 시스템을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낙제점의 낙제점이었고요. 그리고 공격의 원톱으로 손흥민 선수를 놓고 그 밑에 이재성과 이강인을 뒀죠.
삼 사 이 일의 포메이션을 가동한 홍명보 감독의 공격 전술 역시 낙제점입니다.
네네.
손흥민 선수에게 전후반을 통해서 교체될 때까지 단 한 번, 그것도 미스패스가 됐던 것 역습하는 상황 외에는 음. 역습의 상황이 한 차례도 만들지를 못했다는 것이죠.
네네.
그 상황이 왜 그럴까요? 첫째는 브라질이 전체적인 경기를 지배하니까 한국이 역습할 상황이 나오질 않았고요.
네네.
두 번째는 우리가 공격권을 갖더라도 브라질 선수는 이미 맨마킹과 그리고 손흥민 선수에게 오는 패스의 루트를 차단하는 그런 전술의 완벽한 완성도를 갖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손흥민과 이재성, 이강인은 이것은 거꾸로 보면 역삼각형 형태로 서 있다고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네.
손흥민이 꼭지점이죠. 그렇지만 이재성, 이강인 선수 전반전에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한국팀은 일방적으로 밀렸고 이재성과 이강인에게 책임을 묻기 전에 그 밑에 있었던 황인범과 백승호 선수가 볼에 대한 피딩 역시 안정적이지 못했다. 그리고 윙백으로 볼 수 있는 설영우와 이태석 선수 역시 공격 시에 상대방의 측면 쪽을 파고들지 못했기 때문에 한국 대표팀은 이렇다 할 찬스를 갖지 못했다는 것을 이렇게 판단하고 비판할 수 있었던 것이죠. 참고로 기록을 대입하겠습니다. 전반전에 한국은 슈팅 하나도 없었죠.
네네.
상대는 일곱 개가 있었고 거기에 유효 슈팅이 세 개나 있었죠. 후반전에 한국팀은 슈팅이 네 개가 있었습니다만 한국팀은 다 페널티 에어리어 바깥쪽에서 슈팅하는 중거리 슈팅에 의존을 했고 구십 분 동안 유효 슈팅은 이강인 선수가 골문 쪽으로 한번 찬 속도가 떨어지는 슈팅 하나가 유효 슈팅이었죠. 브라질은 슈팅이 무려 열네 개가 있었고 유효 슈팅이 일곱 개나 있었습니다. 패스는 육백십칠 대 사백삼십, 그리고 패스 성공, 뭐 이건 굳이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키 패스에서 브라질은 열세 개, 그리고 한국은 세 개였습니다. 브라질은 열세 개에서 카세미로, 그리고 비니시우스, 에스테방 이런 선수에게 침투 때마다 패스를 했던 팔 번의 기마랑이스 선수의 그 미드필드에서의 킬 패스가 오늘 한국 수비가 숫자가 많은데도 수비수 사이를 파고드는, 특히 쓰리백의 허점인 좌우측의 공간에 파고들었던 패스가 한국의 대패의 빌미가 됐다. 특히 전반 십삼 분에 터진 에스테반의 골대 허용했던 바로 한국의 왼쪽 이태석 선수의 수비 위치죠. 거기를 내줬던 것이 오늘 본물이 터지는 그런 시발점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경기 전에 홍명보 감독은 도대체 무엇을 오늘 보여줄까라고 기대를 했었는데 사실 실망스러운 경기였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오늘 경기 혹시 개선점이 있을까요?
자, 홍명보 감독은 경기를 앞두고 미디어와 인터뷰에서 한국은 어느 때보다도 쓰리백에 좋은 선수가 있기 때문에 쓰리백을 선택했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세 명의 선수, 상대 공격수 최전방에 있는 호드리구나, 어, 호드리구나 또 마테우스 쿠냐 선수가 최전방에 투톱으로 들어오진 않았죠.
네네.
시소처럼 한 선수가 들어오면 한 선수는 쳐져서 플레이를 하는데 세 명의 선수가 한 선수를 마크하는데 다 쏠릴 수밖에 없었던 숫자상의 로스가 생겼던 겁니다. 그러니까 미드필드에서 숫자가 우리가 부족했고 그리고 좌우측의 측면 쪽에서 세 선수가 한 선수에 쏠리다 보니까 바로 이태석과 설영우 선수의 수비 가담에 그 코너 지역에 좌우측이 뻥뻥 뚫릴 수 있었던 것이죠. 축구는 양팀이 열한 명씩 합니다. 숫자 놀이 같죠. 볼을 기점으로 해서 많은 선수를 두느냐가 중요한데 한국은 수비 때 불필요한 곳에 중앙 쪽에 세 명이 있고 좌우측에 공간을 내주면서 그것에 상대의 킬패스에 무너졌다는 것이죠. 결국은 그것은 감독의 전술적인 운영의 능력으로 우리가 평가를 하는 겁니다.
네네.
이제 그런 능력에서 본다면 한국 대표팀, 뭐 세계적인 브라질의 감독과는 비교를 하기는 그렇습니다만 어찌됐든 오늘 브라질과 경기 결과는 전술상에서도 잘못된 선택과 그리고 운영에 대한 비판에서 자유스럽지 못하고 또 이 전술과 그리고 경기 운영에 대한 방향에 대한 것이 잘못 선택된 것에 대해서 선수들은 죽어라 뛰긴 했습니다만 결과가 없는 그런 힘든 경기고 대패의 경기를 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남미의 오 위였던, 어, 브라질과의 오늘 평가전은 끝이 났고요.
네.
지금 남미 육 위 파라과이전이, 어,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이 경기, 어, 대한민국 대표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요?
자, 홍명보 감독에게 제가 고언을 합니다. 쓰리백이라는 것은 상대가 투 스트라이커가 들어올 때 세 명의 수비가 공격력을 떨구는 것을 하는데 적합한 포메이션이죠. 브라질처럼 비니시우스나 에스테방처럼 기술 있는 선수가 측면 쪽에 최대한 벌려서 경기를 하는데 쓰리백을 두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앞서 얘기를 했지만 마테우스 쿠냐나 호드리구 선수가 한 선수가 들어오는데 우린 세 명이 몰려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면서 좌우측 공간에서 똑같은 열한 명이 뛰는데 뻥뻥 뚫렸던 원인인 겁니다. 브라질과 경기를 통해서 제가 의구심을 갖는 것은 브라질 대표팀에 대해서 한국 대표팀의 코칭 스태프는 경기 분석을 제대로 했는가에 대한 의문이 생긴다는 겁니다. 브라질의 포메이션 그리고 경기 운영에 대한 전술 운영 이런 것을 제대로 파악을 했다면 좌우측의 에스테방과 비니시우스 선수가 터치라인과 최대한 벌려서 경기하는데 쓰리백 전술을 하는 것이 옳은 판단이었는가에 대한 반문을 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황인범과 백승호의 조합에 대해서 홍명보 감독은 어떤 평가를 하는지 이 역시 저는 숙제로 홍 감독에게 묻습니다. 자, 한국 대표팀은 오 대 영으로 참패를 했습니다. 경기는 끝나면 기록이라는 자료를 생성을 하죠. 홍명보 감독은 오늘 오 대 영으로 진 거에 대한 숙제를 해야 됩니다. 그 숙제가 뭐냐? 바로 오늘 브라질 경기 때 스타팅 멤버 기용에 대한 것, 그 다음에 전술 운영에 대한 것, 경기 운영에서 교체 작전, 그리고 실점했을 때 수비수의 문제, 이런 문제들을 기록으로 남겨야 됩니다. 그래서 대한축구협회 전력강화위원회 그 숙제를 제출해야 됩니다. 아무리 바빠도 밤을 새더라도 그것이 바로 학습이고 다음 경기에 대한 준비가 되겠죠. 지금 제가 얘기하는 보고서는 대한축구협회 정관의 규정에 나와 있는 겁니다. 클린스만 감독 때 이것이 제대로 지켜졌는지에 대해서 제가 날선 비판을 했던 것도 괜한 지적이 아니었던 겁니다. 홍명보 감독, 져서 마음이 쓰리긴 하겠지만 왜 졌는지 감독으로서 자기 그 스스로 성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에게, 김민재 선수에게 축구 대선배로서 쓴소리를 하겠습니다. 이미 지나간 오래전 역사이긴 합니다만 이천 년 월드컵 때 한국 대표팀은 삼, 사위전 바로 상암 경기장에서 터키와 경기를 했죠. 경기 시작하자마자 홍명보 감독이, 그 당시에는 홍명보 선수죠. 자신에게 온 볼을, 볼을 터치하고 컨트롤하려고 그러다 끊겨서 월드컵 사상 가장 빠른 시간대에 골을 허용하는 결과가 됐고, 그 골이 결국은 한국 축구는 사 위에 머무르고 마는 원인이 됐던 겁니다. 김민재 선수 볼을 걷어내면 될 상황에서 그것을 볼을 컨트롤해서 수비수를 제끼고 나가려고 했던 그 상황이 결국은 후반전 이 분에 에스테반에게 골을 허용했던 것. 이 골은 에스테반이 전반전의 첫 골, 그리고 팀의 세 번째 골이 됐는데요. 골을 내줬던 것은 단순히 한 골이 아니라 오늘 경기 브라질전은 모의고사이기 때문에 본선을 대비하는 과정으로 전제한다면 김민재 선수가 듣기는 마음으로 불편하더라도 저는 김민재 선수에게 바이에른 뮌헨에서 평가, 그리고 대표팀이 와서 경기를 할 때마다 패스미스나 오늘처럼 중대한 실책을 범하는 것은 이제 스스로가 그래도 세계에서 주목받는 선수 입장이라면 이것을 극복을 해야 된다는 쓴소리를 하고자 합니다. 신문선의 눈, 브라질에게 오 대 영으로 참패한 날, 어떻게 보면 모의고사의 이런 참패는 대한민국 축구의 변화의 숙제를 더 시급히 느끼게 하는 결과로 이어졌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자, 대한민국 축구는 감독 문제에 대한 딜레마, 이 문제를 속히 풀어야 됩니다. 오늘 신문선의 골이에요 채팅방에는 홍명보 감독의 전술에 대한 비판과 비난, 그리고 대한축구협회 정몽규 회장에 대한 비판 역시 비등하게 쏟아져 있었죠. 자, 전술적인 문제, 그리고 선수 운영에 대한 문제, 그리고 최근 기자회견에서 실언에 대한 연속되는 문제, 이런 것 이전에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의 선임에 대한 공정성, 그리고 투명성에 대한 비판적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뭉개고 가는 한 대한민국 축구는 계속해서 늪에서 빠져나오기가 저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정몽규 회장, 또 오십오 대 대한축구협회 집행부, 정부가 최소한 제시했던 안, 다시 얘기해서 투명성과 공정성에 대한 문제를 인정을 하고 홍명보 감독을 사퇴를 시켜서 다시 재선임을 하든가 그렇지 않으면 제삼의 선택을 하든가 이 문제에 대한 것은 시간만 끄는 것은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에 결코 한치의 득이 되지 않는다는 쓴소리를 남기고자 합니다. 신문선의 눈이었습니다.
자, 예고합니다. 대한민국과 파라과이 시월 십사일 어, 여덟 시에 신문선의 골이에요. 라이브 입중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신문선의 골이에요. 신문선은 축구 권력자 눈치를 보질 않습니다. 대한민국 축구의 내일을 위해서 저는 늘 쓴소리와 쓴 글을 쓸 겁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 축구 변혁에 그리고 개혁에 같은 길을 함께 걷기를 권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대한민국 축구 변혁에 큰 힘이 될 거고 저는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